우리 오늘 함께 나눌 경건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예나 지금이나 전쟁을 치를 때 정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적을 알고 전쟁을 하면 백전백승이 아니겠습니까? 유다 지파도 그랬습니다. 벧엘 그 도시를 치면서 그 정보를 알아야 됐고, 그래서 한 가족을 만나 그 도시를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그 출입구에 대해서 그들이 상세한 정보를 얻습니다. 그로 말미암아 이들은 승리를 하게 되고, 또 하나는 이들의 참다운 승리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과 약속했던 그 자기네들에게 정보를 제공했던 그 가족에게 정말 말 그대로 자유를 주고 그들을 보호해 줍니다. 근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이렇게 읽어보면은 유다 지파나 시므온 지파는 정말 그 전쟁에서 그 적과 싸워서 승리하고 그들을 완전히 몰아냅니다. 그러나 다른 지파들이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므낫세 지파, 에브라임 지파, 아셀 지파, 납달리 지파, 또 베냐민과 단 지파도 여기에 속합니다. 이들은 전쟁에 승리한 것 같으나 그러나 온전하게 적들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승리라고 다 승리가 아닙니다. 성공이라고 다 온전한 성공이 아닙니다. 정말 완전한 성공, 완전한 정복을 해야 합니다. 불완전한 것은 언젠가는 문제를 터뜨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들이 남겨줬던 그 거민들 중에 예를 들어서 아모리 족속 같은 사람들은 이 아세라 우상, 바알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이러한 잔재들이 후손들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갖고 우리가 생활을 할 때 우리 속에 있는 잘못된 습관이 있던가 아니면 잘못된 죄악 이런 것들을 우리는 깨끗하게 다 정말 쫓아내야 합니다. 그래서 성령님한테 간구해서 성령님 힘을 주시옵소서, 도와주시옵소서, 이것들을 다 우리에게 쫓아내 주십시오 하고 나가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가 완전한 정복, 완전한 승리, 완전한 성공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